질 내부를 덮고 있는 질벽은 피부와 비슷합니다. 피부나 질벽이나 모두 상피세포라고 하는 같은 세포로 덮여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질 내부에 생긴 병을 치료하는 방법들이 피부를 치료하는 방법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피부병을 치료할 때 먹는 약을 처방받기도 하지만 바르는 연고나 크림 등을 처방받기도 하죠. 이런 연고나 크림을 외용제라고 하는데요. 질 내부는 혼자서 연고나 크림을 바르기엔 어려운 부위이기 때문에 외용제로 연고나 크림보다는 알약 형태로 만들어진 좌약을 삽입하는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질 내부에 삽입하는 형태의 질좌약을 대개 질정이라고 하죠. 질염 때문에 산부인과에 가셨던 분들은 질정 처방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산부인과에서 처방되는 질정은 크게 두 가지로 구별이 되는데요. 하나는 항생제나 항진균제처럼 질 내부의 세균이나 곰팡이를 죽이는 목적으로 처방되는 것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여성 호르몬, 즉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어서 건조한 질벽을 부드럽게 만들 목적으로 처방되는 것입니다. 양약 성분의 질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약재 성분으로 된 질정도 있습니다. 질염이나 질건조증을 치료할 때 복용하는 한약을 처방해서 치료하기도 하지만 질정 형태의 외용제를 함께 사용하면 더 강력한 효과가 나기 때문인데요. 사실 질정 형태의 한방 외용제는 수백 년 전부터 쓰여왔어요. 자, 옛날 사람들도 약재를 직접 안에 넣으면 효과가 좋다는 것을 알았죠. 한약재들을 가루를 낸 후에 그걸 뭉치고 그것을 깨끗한 천으로 공처럼 둥글게 만 후에 실에 연결해서 질 안에 넣었습니다. 한참 후에 약재들이 천을 통해 녹아서 빠져나가면 이 실을 잡아당겨서 천을 다시 빼내는 방식이었는데요. 효과는 좋았겠지만 현대에서는 번거롭고 비위생적이라 사장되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제약기술의 발전으로 한약재를 사용한 한방 질정의 조제가 가능해졌습니다. 한약재를 고온에서 액상으로 유효 성분을 추출한 후에 그 액체 상태를 급속 건조해서 분말로 만들고 그 분말을 타정 과정을 거쳐 질정 형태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약재가 직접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유효 성분을 추출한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훨씬 위생적이고 사용이 간편한 방법으로 재탄생한 것이죠.
자, 그럼 제가 개발해서 처방하고 있는 한방 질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들어갈 약물의 선정이겠죠. 민감한 곳에 넣어야 하므로 안정성이 가장 중요할 것이고, 효과가 있어야 하므로 효능도 당연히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안전성을 위해서 외용제 중에서는 식용이 가능한 것들로만 선발을 했는데요. 들어가서 작용하는 부위가 다른데 왜 식용을 기준으로 했을까요? 위장벽도 상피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위장벽으로 흡수되어서 별 문제가 없어야 질벽 상피세포로 흡수되어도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식용이 가능할 정도로 안전한 약물들만 선별했습니다. 두 번째는 효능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제 진료 경험 및 수많은 의서와 현대 중국 한의학 자료를 뒤져가면서 약재들을 선별했는데요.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는 한약재인 고삼, 황백, 사상자 등이 함유되었고요. 얇아지고 약해져 있는 질벽 상피세포의 재건을 돕기 위해 당귀, 작약 등의 한약재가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환자분들마다 증상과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한 가지 질정이 아닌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맞춤형 처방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개발해서 수년 동안 질정제 사용 후에 질이나 자궁경부를 직접 관찰하면서 그 안정성과 효과를 확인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협진 중인 산부인과 원장님의 도움과 조언을 자주 받았고요. 초기 개발 단계에서는 저처럼 부인과 질환을 진료하는 다른 한의원 원장님들과 함께 안정성, 효과에 대한 연구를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한방 질정은 다행히 녹은 후에 잘 퍼져서 질벽은 물론 자궁경부까지 잘 흡수되었고요. 질 내부에서는 어떠한 염증이나 손상을 일으키지 않으며 소염작용 및 건조증 개선 효과가 잘 나타났습니다. 이후 수년간 지속적인 개량 과정을 통해서 현재 저희 한의원에서 처방하고 있는 한방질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 한방질정은 어떤 질환에 사용할까요? 자, 첫 번째, 자주 재발하는 만성질염의 증상 개선 및 세균과 곰팡이균 소멸에 사용됩니다. 두 번째, 갱년기 이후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인해서 질건조증과 위축성 질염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자, 세 번째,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이상세포 소멸에 사용되고요. 네 번째는 자연 소멸되지 않고 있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소멸에도 사용됩니다. 자궁경부의 만성염증에 사용되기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균이나 곰팡이균이 발견되지 않는 기능성 질분비물의 증상 개선에 사용됩니다.
한방 질정은 항생물질이나 호르몬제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치료 대상이 1년 이상 된 만성질환인 만큼 효과를 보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나이가 젊은 분들은 보통 2주 이내부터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지만 폐경 이후 여성들은 한 달이나 두 달 지나서 개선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